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단풍이 절정기인 이번 달에는 전국 각지의 산에 많은 등산객들이 몰려 그만큼 안전사고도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산에서는 갑자기 기온이 떨어질 수 있으니 난방에 유의하시는 등 단풍 산행 시 유의사항도 잘 점검하시고 단풍놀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주요 시정뉴스입니다. 용인시가 한국능률협회 컨설팅 주관 제15회 고객 만족경영 사회가치 혁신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용인시가 지역 중소기업의 어려움과 애로사항을 직접 듣고 실효성 있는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중소기업 대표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용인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중국 양주시의 최치원 기념관이 개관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흰 지팡이의 날 및 점자의 날을 기념하는 용인 시각장애 복지 행사가 용인시 처인구에서 열렸습니다. 처인구청 공무원으로 구성된 농촌 일손 돕기 자원봉사대가 원삼면 과수농가를 찾아 자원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고객을 위해 아무에게나 주지 않는다는 한국능률협회 컨설팅 주관 제15회 고객 만족경영 대상에서 용인시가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용인시가 지난 10월 15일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이 주관한 2007 한국의 경영대상 고객 만족경영 사회가치혁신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고객만족 경영대상은 고객 만족을 위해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탁월한 경영 성과를 창출한 기업 및 기관에게 주는 국내 최고 권위의 상으로 용인시가 그동안 행정 서비스 만족도, 전화 친절도, 민간 기관에 의한 평가, 직원 만족도 등 시민과 내부 직원의 다양한 평가 시스템을 운영하고 이를 분석해 새로운 시책 추진 등 고객 만족을 위한 행정 서비스 향상에 노력을 꾸준히 펼쳐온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고객 만족도 경영 대상은 대학 교수진을 중심으로 구성된 전문 심사단이 리더십, 고객 만족 경영 전략 등 총 6개 항목에 대해 서류 및 현지 심사를 거쳐 선정됐습니다. 금년 최우수상 수상은 2005년 우수, 2006년 최우수상에 이어 3년 연속 수상의 기록을 세운 것이어서 더욱 의미가 컸습니다. 한편 용인시는 지난 4월에도 자치단체, 행정, 경영, 봉사 등 종합적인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한국언론인연합회와 정경뉴스가 선정한 2007 지방자치발전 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용인시는 앞으로도 시민 중심의 경영 전략으로 자치단체 경쟁력을 더욱 높여 세계 최고 선진 용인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용인시가 지역 중소기업 애로사항 청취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중소기업 대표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용인시가 지역 중소기업의 어려움과 애로사항을 직접 듣고 실질적인 도움과 실효성 있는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지난 10월 17일 중소기업인과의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정석 용인시장은 고유가와 환율 인하 등 세계 경제 불안정으로 어느 때보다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인들을 격려하고 수도권 규제 정책으로 인해 공장 신증설 및 각종 기업 활동에 제약이 있지만 기업과 공무원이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그 용인에는 그 생산할 수 있는 설비 공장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두 개 공장 중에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그 폐아스콘을 저희가 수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예, 그거를 좀 지원을 요청하고자 합니다.
적극적으로 일들을 발굴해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조속히 또 연구도 하고 또 예산에 반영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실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 담당 공무원들이 한 번 더 이 문제에 대해서 검토를 해서 시장 보고해 주기 바랍니다.
또한 함께 자리한 관계 공무원들에게 관련 법령 등에 의해 제한을 받는 사항이라 하더라도 협의하여 대안을 마련하고 최대한 긍정적으로 해결 방안을 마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또 검토해서 보고하고 찾아서 기업 애로사항을 찾아서 해결할 수 있도록 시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중소기업 운전자금 지원, 기술 개발 지원, 기업 SOS 지원단 운영 등 각종 주요 시책 사업을 설명하고 적극 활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각 기업의 애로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을.
용인시는 앞으로도 지역경제 및 국가 발전의 초석인 중소기업의 어려움을 함께 나눔은 물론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용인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중국 양주시의 최치원 기념관이 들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랑스런 우리 선조의 업적을 재조명하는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안중수교 15주년을 기념하고 신라시대의 대학자 최치원 선생이 장원급제 후 관리를 지낸 바 있는 중국 양주시에서 지난 10월 15일 한국문화의 날 및 최치원 기념관 개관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용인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양주시의 초청을 받아 용인시 방문단도 함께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방문단은 양주시 왕현문 시장을 접견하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선조를 알리는 뜻깊은 행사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중국인들에게 본격적으로 선보이게 되는 최치원 기념관은 기존의 사료관을 기념관으로 정비한 것으로 연면적 1,600제곱미터의 중국 전통 건물 양식의 전시실과 연구센터로 이루어졌습니다. 용인시 방문단은 양주시 주요 산업시설을 돌아보고 양주대학 관계자들과도 만나 경제, 문화, 교육 등 자매도시 국제교류 활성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편 자매도시인 양주시와 용인시는 지난 2000년 5월 자매결연을 체결한 이후 시민의 날 축하 공연, 학교 간 자매결연 추진, 공무원 교환 연수는 물론 체육, 음악, 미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 활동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흰 지팡이의 날 및 점자의 날을 기념하는 용인 시각장애인 복지 행사가 용인시 처인구에서 열렸습니다. 시각장애인협회 용인시 지회 주관 제28회 흰 지팡이 및 제81회 점자의 날 기념 용인 시각장애인 복지 행사가 지난 10월 17일 처인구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흰 지팡이가 상징하는 자립과 성취의 의미를 시각장애인들의 삶 속에 구체화하고 시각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바꾸는 계기가 됐으며 상호 간 신뢰와 협력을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사물놀이 풍물단을 선두로 시각장애인과 비장애인 200여 명이 함께 흰 지팡이를 짚고 역북초등학교를 출발해 명지대 사거리를 거쳐 용인 백설 컨벤션 웨딩홀까지 총 1.2km 구간을 행진했습니다. 또한 사물놀이 공연 등 식전 행사에 이어 기념식, 흰 지팡이 전달식, 노래자랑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우리 시각장애자들한테는 또 얘기하려고 하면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같은 장애자라는 눈동자를 서로 맞추고 얘기하면은 서로가 얘기가 되는데 우리는 시각에 못 보니까 그분들이 우리하고 가급적이면 대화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참 굉장히 가슴 아파요.
용인시는 그동안 추진해온 장애인 관련 복지사업을 더욱 확대함은 물론 장애인이 희망을 갖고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선진 복지도시 건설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처인구청 공무원들이 일손이 부족한 농촌을 찾아 자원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처인구청 공무원으로 구성된 농촌 일손 돕기 자원봉사대원 40명은 지난 10월 12일 원삼면 과수농가를 찾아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과수원을 찾은 자원봉사대는 마무리 과일 수확을 돕고 수확 후 남겨진 포장지 및 비닐 제거 작업 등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일손 돕기를 마친 직원들은 현장에서 과일을 직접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처인구 농촌 일손돕기 자원봉사대는 처인구청 공무원의 자율적인 참여로 지난 2007년 3월 발대식을 갖고 그동안 일손 부족 농가를 대상으로 과일 솎기, 농작물 관리, 배수로 정비, 재해농가 농산물 팔아주기 등 꾸준히 농촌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봉사단원을 한 120여 명 정도 자율적으로 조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마 농촌 체험을 하는 데에도 우리 직원들이 많은 역할을 했겠고, 또 우리 농가에서는 일손도 부족하고 수확량 작은 농가를 도움으로 인해서 농가와 우리 직원들의 친근감도 더해줄 수 있고, 또 우리 직원들이 농사에 직접 실 경험을 함으로 인해서 농사가 어떻다는 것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처인구 공무원 자원봉사대는 일손 부족 농가를 수시로 방문해 봉사활동을 실시할 계획이며 봉사활동으로 맺은 인연을 자매결연으로 발전시켜 가족 단위 주말 체험 농장을 운영하는 등 교류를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외국인 고용사업장의 생활환경 개선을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업체당 최대 500만 원이며 지원 신청을 원하는 사업장에서는 이달 31일까지 시청 기업지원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처인구 원삼면 우리랜드에서 고구마 수확 체험을 실시합니다. 이달 9일부터 31일까지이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우리랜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 여성회관 큰 어울마당에서 이달 27일 뮤지컬 공연 못 말리는 신데렐라가 열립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은 여성회관 1층 매표소나 전화나 인터넷으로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한 달 마무리 잘해서 용인의 수험생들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